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구일 수요일 뉴스투데이입니다.
김정은 체제 들어 처음으로 구성된 북한 최고인민회의가 오늘 열립니다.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의 퇴진 여부와 함께 권력구조의 개편 여부도 드러날 전망입니다. 보도에 조영익 기자입니다.
우리의 국격격인 북한 최고인민회의는 지난달 김정은 체제에서 처음 선출된 대의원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오늘 평양 만수대 의사당에서 일 차 회의를 엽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국방위원회 제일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정은을 재추대하고 국방위원회와 내각을 대폭 물갈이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십육 년 동안 헌법상 국가 수반 역할을 해온 김영남 상임위원회 위원장의 퇴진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든일곱 살의 고령과 건강 악화로 교체가 유력하다는 관측입니다. 우리 정부 내에선 김영남 위원장이 퇴진한 뒤 김정은이 대외 관계까지 책임지는 실질적인 국가 원수 자리에 오를 수 있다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북한이 최근 한미합동 군사연습 등을 이유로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는 가운데 어떤 대외 메시지를 발표할지도 주목됩니다. MBC 뉴스 조영익입니다.